삼월 이십팔일 V리그 남자부 오케이금융그룹과 삼성화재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금융그룹은 십팔 승 십육 패로 이번 시즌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 재개 이후 승을 챙기지 못하면서 사실상 봄배구와 멀어지고 있는 오케이금융그룹인데요. 최근 삼 연패는 오케이금융그룹 입장에서 너무 뼈아픈 패배입니다. 직전 우리카드와의 경기에서도 영 대 삼 셧아웃 패배를 당했는데 공격 성공률과 그리고 블로킹에서 상대보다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대로 패배를 당했던 오케이금융그룹입니다. 김웅비 선수가 십육 득점에 공격 성공률 칠십 퍼센트, 펠리페 선수가 십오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삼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분전했지만 상대팀과의 실력 차이가 확실하게 났던 경기였습니다. 펠리페 선수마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대로, 그대로 패배를 한 오케이금융그룹인데요. 이게 현재 오케이금융그룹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축 선수들이 빠진 이후 팀원들의 경기력이 너무나도 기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혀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과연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자, 상대인 삼성화재는요. 육 승 이십팔 패로 이번 시즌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 재개 이후 그래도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삼성화재인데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폼이 올라온 모습의 삼성화재, 시즌 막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아쉬운 삼성화재입니다. 직전 한국전력과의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오랜만에 승리를 기록한 삼성화재입니다. 공격 성공률에서 큰 차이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마테우스 선수가 이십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일 퍼센트, 신장호 선수가 십삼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사 퍼센트, 황경민 선수가 십삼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잘해주었는데요. 이 세 명의 삼각편대가 리그 재개 이후 공격에서 잘해주다 보니 쉽게 무너지는 경우가 없는 삼성화재의 최근 경기력입니다. 다음 시즌을 위해서라도 남은 시즌 마무리를 잘해야 하는 삼성화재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도 기대가 됩니다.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오케이금융그룹이 오전 오 승으로 삼성화재만 만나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맞대결에서 공격 성공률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던 두 팀인데 블로킹과 그리고 서브에서 오케이금융그룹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 전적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또한 삼성화재 입장에서는 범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왔던 부분도 아쉬웠는데요. 두 팀의 맞대결 기록에서는 오케이금융그룹이 우위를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두 팀의 경기력을 보면 삼성화재가 역배인 이유를 잘 알지 못하겠는데요. 오케이금융그룹 입장에서 봄배구 희망을 이어가기 위해서 꼭 잡아야 할 경기이지만 최근 흐름을 보면 솔직히 오케이금융그룹에게 큰 기대를 가지기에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삼성화재의 세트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V리그 여자부 파이널 이 차전 지에스칼텍스와 흥국생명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일 차전 홈에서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삼 대 영 완승을 가져갔는데요. 경기 초반 주춤했지만 선수들이 몸이 풀린 이후부터는 완전히 팀을 압도했던 지에스칼텍스입니다. 경기 기록을 살펴보시면 공격 성공률에서 오십이 대 삼십오로 상당히 큰 차이가 났고요. 블로킹 역시 구 대 이로 지에스칼텍스가 압도하였던 일 차전이었습니다. 러츠 선수가 이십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이소영 선수가 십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육십육 퍼센트, 강소휘 선수가 십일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이 퍼센트를 보여주면서 여전히 강력한 삼각편대의 모습을 보여줬던 지에스칼텍스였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홈이라는 점과 직전 경기에서 빠르게 셧아웃 경기로 끝냈던 만큼 선수들의 체력도 상당히 여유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번 경기 역시 큰 변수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상대인 흥국생명은요, 일 차전 원정에서 또다시 원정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기력하게 영 대 삼 셧아웃 패배를 당했는데요. 전체적으로 휴식일이 짧았던 만큼 선수들이 경기 초반 무너지다 보니 추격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내일 역시 원정이라는 점이 아쉬운 흥국생명인데요. 공격 성공률과 그리고 블로킹에서 완벽하게 주도권을 빼앗기면서 무너졌는데 김연경 선수가 십삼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구 퍼센트, 브루나 선수가 십이 득점에 공격 성공률 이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공격에서 힘을 냈습니다. 아, 김연경 선수는 제 몫을 해주었지만 브루나 선수는 또다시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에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 원정이라는 점과 또다시 하루 휴식 후, 어, 경기 삼월 이십일부터 이 일 간격으로 계속 경기하는 만큼 선수들의 그 체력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는 흥국생명인데요. 깜짝 스타가 나와서 반전 활약을 하지 않는 이번 경기 역시 상당히 힘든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결국 이번 경기 역시도 지에스칼텍스의 홈이라는 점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는데요. 원정만 가면 무너지는 흥국생명이고 특히 브루나 선수와 김미연 선수가 원정에서는 너무나도 부진한 흥국생명입니다. 또한 지에스칼텍스처럼 리시브가 좋은 팀이, 어, 리시브도 흔들리지 않다 보니 모든 면에서 지에스칼텍스가 흥국생명보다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이번 파이널인데요. 배당이 말해주듯이 이번 경기는 정말 큰 변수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삼각편대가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권민지 선수가 정상적으로 팀에 돌아오면서 센터에서도 문명화 선수와 권민지 선수가 상당히 잘 버텨주고 있는 만큼 김연경 선수 혼자서 지에스칼텍스를 이겨내기는 상당히 힘겹다고 생각이 되네요. 일 차전과 비슷한 경기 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에스칼텍스의 어, 이 점 오 마이너스 핸디캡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